로스쿨 졸업생이자 작가인 친구의 왓츠인마이백 우와!
안녕하세요. 맨날 등장하는 스매입니다. 이건 말하지 마.
해도 돼.
해도 돼? 어, 가방? 가방 소개?
어, 가방 해도 돼.
어, 이거 제가 맨날 들고 다니는 프라다 가방입니다. 올해 1월에 샀고요. 어, 친구랑 같이 가서 샀습니다. 시험 끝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더현대 충동적으로 가서 정말 충동적으로 샀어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잘 들고 다녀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
수납력이 아주 좋죠?
네, 정말 많은 게 들어가고 정말 휘뚜루마뚜루 들고 다녀서 여기 안에다가 옷까지 막 쑤셔 넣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게 잘 녹음이 될지 궁금한데? 될까요?
아, 그럼.
일단
언니가 자막으로 넣어주겠지.
지갑이 있어요.
오.
지갑은 입생로랑 지갑입니다. 지갑 뭐 지갑 왜? 왜 웃어?
저희도 눈이 있기 때문에 입생로랑 지갑.
아, 네. <laughs> 지갑 뭐 그냥 이렇게 생겼어요.
어, 이쁘다.
네, 반지갑이에요.
한 3년 됐나요?
어, 이거는 2년 됐어요.
아, 2년.
음. 네, 그 뭐 저는 시 파우더인데요.
아주 예뻐요. 탐납니다.
픽스 파우더? 메이크업 픽스 파우더인데요. 되게 좋아요. 되게 깔끔하게 화장이 고정됩니다. 추천, 추천해요.
네.
그리고 거울을 안 열고 그냥 얼굴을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어서 좋아요.
음, 강추.
그리고 이것도 3CE 건데요. 이거는 matte fit cushion warm ivory라고 하네요. 근데 이거는 사실 그렇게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샀어요.
음. 아.
그리고 아, <laughs> 저도 핀을 이렇게 들고 다녀요.
<laughs> 갑자기 하고 싶을 때가 있죠.
갑자기 하고 싶을 수 있으니까 핀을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
<laughs> 당연하지. B는 갑자기 하고 싶은 법.
핀을 갑자기 하고 싶을 수 있으니까.
언니 영상에
<laughs>
그리고 촉촉해서 잘 쓰고 있는데
손에 한번 해줘.
이름이 뭐죠?
소개해요?
손.
손에? 어, 손에 발색까지.
어.
손에는 약간 이런 촉촉한, 촉촉한 제형이에요.
예쁘네.
어, 이거 맨날 너 그 립글로즈 대신 바르잖아.
맞아요. 이거 요즘 입술이 좀 건조해서 이런 제형을 많이 쓰고 있어요.
음.
이거는 15번 피칸도르라는 컬러인데요. 좋아요. 그 다음에 담배가 나왔습니다. <laughs>
이거 나올 수 있는 건가요?
이거 무슨 버전이죠?
이거
무슨 기형아 버전? 아, 뇌졸중 버전.
쫄쫄 어, 아니 별로 양호하진 않아요.
양호한 거 아니야? 아, 기형아가 야, 좀 양호한가?
죄송합니다. <laughs> 담배는 피지 마세요, 여러분.
네, 피지 마십시오.
성인의 필수품.
그리고 약이 몇 개 있어요. 건강상의 이슈로 약을 항상 혹시 몰라서 들고 다닙니다.
구비하고.
그래서 빈혈이 있어서 철분제도 항상 들고 다닙니다.
나랑 똑같아.
네. 어, 라이터가 <laughs> 추가로 나왔습니다.
자, 담배는 피지 마십시오, 여러분.
담배 피지 마세요. 빈혈이 있으면 피시면 안 돼요. 그리고 아 예비용 핀이 하나 더.
예비용이 아니고 갑자기 하고 싶을 때 하는 핀.
네, 아, 사실 핀을 잘 안 써요. 근데 왜 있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그리고 아 여성의 필수품 생리통이 있을 수 있으니까 탁센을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 그리고 어 유산균도 나왔어요. <laughs> 약이 이렇게 많아요. 항상 혹시 모르니까 챙기고 다녀요. 어디를 갈지 모르니까
너무 좋은 버릇입니다.
탁센 하나 더.
하나 더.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귀걸이가 금붙이가
가방에 이런 금은보화가.
가방에
이 친구가 반짝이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런 게 계속 나와요.
까마귀예요.
이런 게 <laughs> 계속 나와요. 네, 더 있는데 그만 꺼낼게요. 더 있는데 아니 더
누가 훔쳐가요, 그러면.
금귀걸이가
이게 다 진짜 금이거든요.
이거 이러시면 누가 훔쳐가거든요?
금귀걸이가 금귀걸이가 계속 나와요. 이제 뭐 영수증 쪼가리 이런 거 있고요. 다 뺐네요.
아,
끝입니다.
끝! 와! 피부과간호조무사로 4년차로 일하고 있는 친구의 What's, What's in my bag? 와!
자, 한 3년 동안 들고 다니는 건데 나는 사실 이 브랜드 잘 몰라.
아.
네이버에서 갑자기 드파운드 B급 제품으로 판매를 해서 이게 원래 되게 비싼 건가 보던데 한 4만 원에 업어왔어.
아.
같이 일하는 선생님들끼리.
헉.
근데 이거 되게 심도 좋고 솔직히 마트로 잘 들고 다녀.
귀여워.
나는 ENFP예요. 뜬금없이. 나는 이런 거 이런 거 하는 거 좋아하고요.
저는 이팁이에요.
가방 정리도 잘 안 해요.
쿠로미를 좋아하고요.
맞아요. 쿠로미도 좋아해요.
쿠로미 짱팬.
쿠로미 짱패. 지금부터 나올 쿠로미들. 일단 가방에 뭐가 있냐면 거울.
쿠로미 거울.
쿠로미 거울.
벌써 쿠로미다.
어.
쿠로미가 거, 가, 빛.
쿠로미 빗. 뭐 되게 많은데 난잡하거든요?
파우치.
아, 뭐야, 귀엽다.
이거 다이소에서 산 천 원짜리 붕어빵 파우치.
어, 진짜?
이거 너무 많아서 안 다쳐요. 이거는 쿠션이고요.
오, 좋은가요?
어, 그렇게 좋진 않아요. 하퍼스 바자. 이거 잡지 아닌가?
맞아.
맞지? 거기서 나온 거예요. 이거는 그냥
아, 릴리바이레드.
아, 이렇게 그냥 본품으로 들고 다녀요?
리필, 리필 그 자체로만 그냥 달고 다.
그러니까 리, 리필로 그냥 들고 다녀요?
네, 맞아요. 이거 없어, 없어졌어, 본품이.
아,
아니, 이러면 얘가 나돌지 않아요?
아, 자, 안 놔돌게 여기 꽉 고정을 시켜가지고 하는 거지.
아, 파우치가 뚜껑이네요.
어, 맞아요. 그리고 아까 옆에 친구가 먼저 소개했던 이거 파우더.
와, 이거 진짜 다, 저- 다들 좋다고 합니다.
이거 괜찮아요.
이거 제가 추천해서 이 친구가 샀어요.
맞아요.
좋죠?
어, 맞아요. 괜찮아요. 이거. 이거 괜찮아요.
왕, 왕추.
먹어요?
어, 릴리바이레드를 좋아하는군요.
어, 롬앤 제품 저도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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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을, 가을 웜이시죠?
맞아요. 거- 저는 거의 가을 웜 중에서도 딥에 가까워서 색깔이 친구 거랑 다르게 완전 딥하죠?
오, 네, 이쁘다.
어, 이거, 이거는
이거는 내 파우치에 이런 게 있었다고?
발굴.
이거는 아마 같이 일하는 선생님이 선물로 줬던 것 같아요. 미니 컨실러.
아, 컨실러.
근데 하지만 있는지도 몰랐기 때문에 저도 쓰진 않고 있고요. 이거는 점심시간에 선생님들이랑 올리브영 가가지고 같이 산 투쿨포스쿨.
써요?
어, 우와, 완전 반짝거려.
잘 안 써요. 눌릴 때 바르는 건데
예쁘다.
그렇게 질이 좋지는 않다고 평가받는. 그리고 이거는 바세린 립 밤.
음, 우와.
컬러가 있고요. 그다지 쓰지 않았어요.
우와, 신기해.
예쁩니다, 이거.
이쁘다. 반짝거려.
많이 쓰지 않아서 뭐라고 평가를 못 하겠네. 그냥 립밤이에요. 컬러 립밤. 이거는 유튜브에서 추천받고 산 다이소 그 뭐야 컨실러
아,
애교살?
펜슬.
아, 컨실러.
근데 이게 좋대. 근데 사실 이것도 많이 안 써봤어요. 그래서 뭐가 좋다고 평가를 못 하겠어요.
음, 좋아 보여.
파우치를 되게 안 써본 걸로 구성하셨네요.
어, 이것들은 자주 써요. 이 립과 이것들은 자주 쓰는데 여기는 사실상 잘 안 쓰는 것 같고요.
보통 잘 쓰는 거 들고 다니지 않아요?
음, 이건,
어, 그러면 여기까지는 되게 잘 써. 근데 이거는 약간 그냥 액세서리처럼 들고 다닌다.
아,
그리고 이거는 저도 불면증이 있어가지고
아, 다들 잘 주무세요.
이게 어디 갑자기 놀러 가가지고 약이 없을 때 급하게 먹어줘야 되거든요.
챙겨가야죠, 챙겨가야죠.
어, 있어야지, 있어야지.
아,
필수품.
예, 무조건,
저도 대머리 에어팟이 있습니다.
아, 귀여워.
대머리.
얘도 대머리네.
대머리.
무조건 대머리여야 되는 건가요, 에어팟은?
그건 안 돼. 뚜껑이 없어졌어, 그치?
나도 그래.
어, 맞아. 그리고 아까 그 옆에 먼저 했던 변호사 친구가 선물해준 프라다 지갑이 있어요.
오, 프라다.
그 친구는 지갑을 깨끗하게 쓰는데 저는 지갑을 깨끗하게 쓰는 편 아니거든요.
사용감이 많군요.
제가 선물해줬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사실 때가 탈까봐 나도 지갑을 잘 사용하잖아.
우와.
그래서 원래 지갑 이게 있어요. <laughs> 이 찐 지갑.
헉, 세상에.
카드와 천 원. 제가 마라탕 좋아해서 마라탕 쿠폰과 신분증 그리고 로또 직장인의 필수품 점심시간에 사러 나가는 네 이번 주 거예요.
이번 주 건가요? 따끈따끈하네요.
월요일날 가서 냅다 사는 거지. 일주일에 꿈을 사는 거예요. 5천 원어치.
헉, 노예 탈출 기원하겠습니다.
아, 이거, 이거는 손소독제 겸 그냥 여러 가지 사용할 수 있는 알코올 담은 공병인데 이거 여기저기 사용하기 좋아요.
어, 저,
이거는 이거 언니랑 같이 꾸민 거. 집에서 글루건으로 다 붙였는데 다 떨어졌거든요.
졸기. 너무 슬퍼.
맞아. 그리고 핸드크림.
아, 이거 너무 좋아.
무르탈코.
그 향기 너무 좋습니다.
맞아요. 강추입니다.
강추.
향이 너무 좋고 어.
안 끈적거림.
그리고 나는 언니가 그 예비용 그 핀을 여러 개 들고 다녔대. 솔직히 이해를 못했거든요. 왜 핀을 갑자기 하고 싶을 수도 있으니까 핀을 하고 다닌다는 거야. 너무 신기하잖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도 있더라고. 핀들이 사실 저는 더 많아요. 쿠로미 핀에 귀여운 것도 환장하거든요.
쿠로미.
핀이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키티.
제가 정리를 안 해가지고 여기저기 다 널려 있어요. 엄청 많아요.
아, 귀여워.
언니한테서 강탈한 핀 다 갖고 다니고 있고요. 이거 제일 많이 쓰는 다이소짜리 천 원짜리 핀.
아.
이거 내가 준 거 아니야?
너가 줬는데 마음에 들어서 내가 다이소에서 볼 때마다 사고 있어요.
어.
이건 길거리 고양이들을 위한 츄르.
어.
누구나 가방 안에 츄르는 하나씩 있잖아요. 근데 이게 잘 안 뜯겨.
어.
근데 이게 지금 뜯기다가 잘못 뜯은 거야.
아,
이거 가위로 뜯어야 되는데
아름다운 마음이야.
마음씨가 곱네요.
고양이들한테 어 주고 싶은데 그리고 이거는 아니야. 아이고 필수품 현대인들의 필수품 중요하죠.
예쁘시네요.
그리고 저도 있어요.
여러분, 모두 금연하십시오.
현대인들의 필수품.
어, 향수 공병.
이거 타오바오에서 샀는데 단점이 뭐냐면 새는 거 아니거든.
색?
이게 되게 편리해. 이거 향수에 꽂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리필하는 거 알지?
아, 그거 뭔 줄 알아.
여기 여기로 이렇게 넣는 거. 단점은 이게 시간이 지나면 없어져. 증발해.
어?
쓰레기래.
너무 아깝다.
어, 그럼 나머지 진짜 다 쓰레기들이야. 혹시나 술을 먹게 될까 봐 한 개만.
정말 30대 같고 좋다.
어쩔 없는.
현대인 같고 좋아.
아 이거 너무 지저분한데
이게 뭔데요?
이게 제가 피부과에서 일하거든요. 이게
네.
아!
메디폼이에요.
가까이서 말해, 가까이서.
메디폼인데 이게 진짜 갑자기 사람이 언제 다칠지 모르니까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와, 대단하다.
이걸 가지고 다녀요. 이렇게 더럽게 더러운 상태로. 실제로 다치면은 이걸 쓰진 않을 거야.
쓸 수 없잖아요. 쓸 수 없어요.
어 그냥 가지고 다니는 거야. 약간 부적처럼.
위, 위생에 좀.
어 이게 부적처럼 그냥 들고 다니는 거야.
파우치가 필요해.
파우치는 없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영수증 문 앞에 놔주시고 문 두드려주세요. 감사합니다. 효소 타입 세안제예요. 이게 어떻게 사용하는 거냐면 홈클렌징인데 가루 타입이거든요. 이걸 손에 덜어서 물에 개면은 거품이 나요. 그걸로 세안을 하면 되는데 여드름이 있는 피부한테 저희가 많이 추천을 해드리는 거거든요.
아,
근데 이거 약간 각질 제거 효과도 있고 좀 괜찮아.
이거 좋아요.
어,
어, 이거
피부과 브랜드예요.
ASF.
어, 이거 언니 줄게.
음, 고마워.
안 쓰니까.
아싸, 게이드.
어.
내 거.
정말 더럽게 보관했지만 누군가 줘서 가지고 있는 크로미 밴드, 벨밴드.
쿠로미 밴드.
자, 이제 진짜 끝입니다.
끝. 와.
야, 진짜 쓰레기들 많다.